네, 안녕하세요. 연금술사TV 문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JYP 엔터테인먼트 박진영 대표의 성공 요인을 부의 법칙과 관련돼서 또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우리나라 3대 엔터테인먼트 회사 하면 YG, SM, 또 JYP 엔터테인먼트를 꼽을 수가 있는데, YG와 SM이 늘 1, 2위를 다퉜고, 어떻게 보면 JYP는 늘 3등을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두 회사가 연예인 스캔들과 관련돼서 주춤하는 사이에 먼저 1조 가치의 회사로 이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그 부의 창조의 법칙과 매우 잘 순응을 하고 있어서 더욱더 유심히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박진영 대표의 그 성공 요인, 선한 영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박진영 대표를 보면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가 연예 프로그램에 나와서 하는 이야기들, 인터뷰들을 들어보면 제가 배우고 있는 이 의식개발 분야의 인생의 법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는 이제 배우면서 내 삶을 돌아보는데, 그는 어떻게 보면 그의 그 성공의 과정 중에서 스스로 깨우치면서 경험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법칙이라는 것은 통하는구나, 이런 시선으로 또 바라보기도 하고 참 대단하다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요. 자, 박진영 대표의 성공 요인, 선한 영향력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위해서 의식개발 분야에서 말하는 부를 만드는 두 가지 방식을 일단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무엇인가 내가 성취하는 것, 그게 돈이 됐건 아니면 명예가 됐건 아니면 무엇인가 승진이 됐건, 그것이 추구하는 무엇인가를 이루는 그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축적의 방식, 하나는 창조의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 창조의 방식이 선한 영향력이에요. 자, 부의 축적은 과연 무엇일까? 부의 축적이란 건 뭐냐면 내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제일 많이 가져야 돼요. 그래서 남들을 늘 견제해야 되고 늘 무엇인가 심하면 짓밟아야 하고, 심지어 내가 갖는 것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나도 모르게 남들에게 그 과정에서 피해를 주는지도 모르고 둔감해진 채로 부창조를 하기도 하고, 때로는 아주 나쁜 마음으로, 정말 악한 마음으로 남들에게 일부러 피해를 주면서까지 내가 무엇인가를 많이 갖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처음에는요, 쉽게 풀리는 듯 해요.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 결국에는 그것이 다시 남들에게 준 피해가 다시 나에게 발목을 잡게 되고요. 그 과정이 즐겁지가 않습니다. 늘 내가 많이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이게 없어지면 어떡하지 늘 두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돈이라는 것도 행복하려고 갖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잘 보시면 돈이 들어왔어요. 그럼 잠시는 기분이 좋아요. 근데 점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또 돈뿐만 아니라 그게 명예가 되었던 무엇이 되었던, 오, 이게 없어지면 나 또다시 불행해질 텐데. 그래서 들어온 것을 즐기기보다 없어질까봐 너무 전전긍긍해요. 스트레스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또다시 또 앞으로 나가면서 무엇인가 더 만들어야지, 꼭 밑빠진 독에 구멍이 빠졌는데 거기에 물을 붓는 거하고 똑같아요. 늘 허전해요. 많이 가진 것 같지가 않아요. 우리 왜 어떤 사람들 보면 막 재벌들이 너무 돈도 많은데 조그만 돈 아끼려고 편법을 쓴다든지 밀수를 한다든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늘 무엇인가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많이 채우려고 하는데 그게 끝이 없는 함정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 결국에는 부를 창조하는 과정도 너무 힘들고 결국에는 행복하지도 않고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어느 순간에 막히게 돼요. 그래서 교도소를 간다든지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 부의 창조라는 것이 있어요. 부의 창조라는 것은 아까 말한 선한 영향력인데요. 내가 부를 창조하는 것도 존중해요. 그런데 무엇도 존중할까요? 남들도 존중을 합니다. 그래서 나의 부의 창조 과정에서 남들도 같이 좋아지거나 남들도 같이 부유해지거나 꼭 같이 부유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추구 과정에서 내가 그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에 깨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것을 하면 아, 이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피해를 입는구나. 그러면 이런 방법을 해봐야지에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조금 느린 듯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내가 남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그들이 내가 부창조 과정에서 그들도 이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상하게 나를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꼭 그들이 직접적으로 돕지 않는다 하더라도 좋은 에너지가 만들어서 우연을 가장으로 해서 좋은 것들이 일어난다던가 그런 것들이 일어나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박진영 대표처럼 지속 가능한 성장이 일어나서 뒤처지는 듯 하다가 어느 날 보니까 먼저 1조 가치의 회사로 앞서갈 수 있는 결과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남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느끼는 행복도나 즐거움은 앞에 말하는 부의 축적과는 비교할 수가 없죠. 인생의 질이 달라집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왜 선한 영향력이 부에 영향을 줄까? 이제까지 우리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남들에게 피해를 줘야만 한다라고 어떻게 보면은 사회 전반의 의식이 그렇게 깔려 있어요. 꼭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이제까지 부의 축적 방법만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의식개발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요즘 우리 사회에서 나오는 그 뉴스에 나오는 그 연예인들 보십시오. 자기들이 하는 행동이 남들에게 어떤 피해를 주고 그 여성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는지에 둔감해졌어요. 어떻게 보면 일부러 했을 수도 있지만 점점 점점 그게 얼마나 나쁜 짓인지 둔감해져서, 그리고 그것이 남들에게 피해를 주면 언젠가 나한테 다시 온다라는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무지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뉴스를 보면 아, 밉다라는 생각보다 참 안 됐다. 우리가 이런 교육을 받았으면 이들도 인생에 있어서 좀 다른 길이 열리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선한 영향력을 주거나 누군가에게 나쁜 영향력을 줬을 때 그것이 나의 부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나쁜 영향력을 줬을 땐 결국은 어떻게 돼요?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 하지만 다시 내 발목을 잡는다고 그랬죠? 하지만 선한 영향을 줬을 때는 처음에는 느린 듯 하지만 더 몇 배의 좋은 영향력이 온다라고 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요. 여러분, 제가 가끔 인생의 법칙이 있다라고 언급한 적이 있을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자연에도요, 여러 가지 물리의 법칙이 있죠. 그 중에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있어요. 작용, 반작용의 법칙은 뭐냐면, 내가 여러분들이 이 주먹을 가지고 벽을 한 대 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벽도 충격을 받지만 누구도 그 충격을 받아요. 나도 다시 내 주먹이 쳤지만 그 에너지만큼 다시 내가 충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준 만큼 받아요. 세게 치면 더 아파요. 살짝 치면 덜 아파요. 그렇듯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내가 말이나 행동을 한 모든 것들이 다시 나한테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면 예를 들어서 운전기사를 폭행을 한다든지 갑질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 그때는 편하죠. 누군가를 빨리 통제하니까 편한 듯 하지만 그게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언젠가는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발목을 다시 잡게 되죠. 반대로 선한 영향을 미치면 어떻게 돼요? 그것이 또 몇 배로 나에게 좋은 작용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박진영 대표가 지금 그것을 매우 잘 실천하고 있어요. 본인이 이것을 아시고 하시는지 안 하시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이게 부의 법칙에 내가 잘 따라가고 있다는 것을 좀 잘 아셔서 꾸준히 이것을 잘 순응해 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사람들이 부의 법칙에 의해서 나도 모르게 순응하다가 잘 풀리거든요. 근데 그 법칙에 의해서 잘 됐다는 걸 모르면 나도 모르게 이제 무엇인가 잘 되다 보면 우리가 나라는 것이 커지고 교만이 켜질 수도 있고 욕심이 커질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부의 법칙하고 반대로 갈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내가 주변 사람들한테 가치와 이런 것들을 공헌하는 쪽으로 시작을 했는데 반대로 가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래서 이제 그 쇠퇴가 있는 거죠. 기업의 흥망성쇠, 뭐 나라도 마찬가지고요. 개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법칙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부의 창조를 박진영 대표에게 적용을 한번 해볼 텐데요. 제가 최근에 그 집사부 일체와 또 슈퍼 인턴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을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정말 배울 것도 많았었는데요. 일단 집사부 일체에서 감탄했던 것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감탄했던 부분이 뭐냐면 이번에 신사옥으로 옮겼는데 거기에 이제 유기농 식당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인테리어도 너무 좋고요. 너무 맛있어 보이고 무엇보다도 유기농을 씁니다. 그래서 1년에 식비만 해도 22억이 들어가요. 그리고 직원들이 먹습니다. 사실 회사의 어떤 이익을 남기는 가장 쉬운 방법이 경비를 절감하는 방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유기농까지는 못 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식비를 아예 돈 주고 뭐 내라고 하든지. 근데 22억이 들어가는 거 보면 회사가 굉장히 전액 지원을 하던가 많은 부분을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 자, 직원들만 생각한 것이 아니라요. 더 감동이었던 건 뭐냐면 연습생들에게도 그것을 제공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박진영 씨가 얘기를 하기를 이 모든 아이들이 우리의 그 소속사의 아티스트들이 로 뽑힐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이 아이들의 부모님이 우리한테 맡겼을 때는 우리가 책임이 있다. 연습생들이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굶어야 하거나 아니면 인스턴트로 때워야 되는데 이 유기농식을 아이들이 먹는 걸 보면 그렇게 가슴이 뿌듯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얼굴 자체가 정말 행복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부의 창조라는 것은 나와 남의 행복을 포함하는 것이라고 했죠. 선한 영향력. 나만 좋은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그 누군가에게도 밥을 굶는다는 것에도 깨어있고 그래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예, 밥을 제공한다던가. 그러면서 하나 덧붙이는 거는 그런 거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요, 다시 몇 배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직원들이 건강하고 기분이 좋으면 다시 몇 배로 회사의 효율로 돌아오더라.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그리고 슈퍼 인턴에서는요, 슈퍼 인턴이라는 게 전혀 스펙을 보지 않고 능력만으로 뽑아내는 인턴을 뽑는 그 서바이벌 프로그램이었는데 정말로 한 분이 뽑히셔서 입사를 하셨어요. 근데 끝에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방식을 우리 회사도 한번 도입을 해봐야겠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면 좋겠다. 그는 늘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좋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에 늘 깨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방송 관계자들은요, 그 JYP 엔터테인먼트, 특히 트와이스 같은 연예인이면 내가 방송할 만 나겠다 이런 말을 많이 한다라고 해요. 그만큼 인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인성이라는 것이 너희들뿐만 아니라 정말 주변에 있는 스태프들에게 정말로 잘해라. 나뿐만 아니라 주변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쳐라. 어떻게 보면 리더의 그 마인드가 그대로 간 거죠. 그래서 다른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는 여러 가지 스캔들로 지금 난리가 난 반면 이 JYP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조용할 수 있었던 것도 어떻게 보면 그의 선한 영향력의 그 마인드가 엔터테인먼트 회사 전반에 퍼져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아무튼 뭐 재미있게 보기도 했지만 참 배울 점도 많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 사회에 이렇게 좋은 남들을 챙기면서도 좋은 영향력을 미치면서도 부자가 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구나라는 좋은 케이스를 보여주셔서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 이제 제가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또 화두를 던지고 갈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우리나라가요, 예전에 일제강점기라든지 6.25라든지 그때에 비하면 정말 물질적으로 너무 풍부해요. 그래서 그걸로만 보면 다 행복해야 돼요. 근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자살률도 1위고 우울증도 많고. 왜 그럴까요? 대부분 우리가 너무나 급한 나머지 부의 축적에만 초점을 맞춘 거예요. 예전에 너무 힘들게 살았기 때문에 내가 많이 가져야 돼, 많이 가져야 돼, 축적해놔야 돼. 그러다 보니 빠른 성장은 할 수가 있었지만 늘 대형 사건들이 터지면서 또 그것들이 무너지기도 하고. 자, 그래서 오늘은요, 결국 나의 개인은 또 부의 축적의 삶을 가고 있는지 부의 창조의 길로 가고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를 비롯해서 우리 사회와 국가가 변한다면 우리 삶이 어떻게 변할까? 이것도 한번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부라는 게 단순히 돈만 많이 번다고 해서 우리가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아주 풍요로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마스테.